두 실수 AB와 두 함수 fx, gx에 대하여 함수 hx를 hx는 x가 a보다 작을 때는 f 따라가고요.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g의 x 플러스 b를 따라갑니다. 이럴 때 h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실수 전체 집합으로 1대1 대응이 되도록 하는 AB의 모든 순서쌍 a, b만을 원소로 하는 집합을 A라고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h 함수가요, 1대1 대응이 되는데요. 일단 보면은 뭐 함수는 되겠죠. 함수 다 함수 맞으니까 1대1 대응까지 되려면 우리가 어떤 그래프가 있을 때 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다고 치면요. 이 y축과 수직인 거 이렇게, 즉 x축과 평행한 선을 그었을 때 한 점에서 만나야 돼요. 자, 이렇게 하면 한 점에서 만나고 한 점에서 만나죠. 이렇게 하면 세 점에서 만나게 되죠. 자, 이런 거는 1대1 대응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한 점에서만 만나야 돼요. 한 점에서 만나야 되고 실수 전체 집합에서 실수 전체 집합이라고 했기 때문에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하고 여기가 중간에 이렇게 비어 있어요. 만약에. 그러면 한 점에서 만나고 한 점에서 만나고 여기도 한 점에서 만나지만은 여기가 안 만나죠. 여기가 이 곡선하고 만나지 않기 때문에요. 자, 요거는 또 1대1 대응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점에서 만나도 안 되고요. 아예 안 만나도 안 됩니다. 한 점에서만 만나야 됩니다. 요게 1대1 대응의 조건이에요. 일단 1대1 대응 뭔지 확인을 해봤고요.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Fx, 이거 그래프 그리기 위해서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볼게요. 그럼 마이너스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2x 되고요. 여기 반의 제곱 필요하죠? 1 더해주고 빼주고 마이너스에 이 부분이 x 플러스 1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되고 1 더해주면 2 이렇게입니다. Gx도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거는 x제곱 마이너스 2x니까 플러스 1 필요하겠죠. 1 더해주고 빼주면 여기 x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이렇게. 근데 hx를요. X가 a보다 작을 때는 fx 똑같대요. 요거와 똑같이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g의 x 플러스 b입니다. 요 x 자리에 x 플러스 b가 들어가면 되겠죠. 빼기 1의 제곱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요. 둘 다 2차 함수인데 이거는 위로 볼록, 이거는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보기에서 옳은 거 하나씩 보겠습니다. 기역 보면요. 자, 0,k가 A 원소 이거를 만족시키는 실수 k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자, 이 값이 이제 a고 이 값이 b입니다. 즉 a가 0일 때 상황이에요. 자, a가 0, 여기가 0 이렇게 볼게요. 자, a가 0이면요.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지금 꼭지점이 마이너스 1,2예요. 마이너스 1,2가 있고 이 꼭지점이고, 위로 볼록인데 0보다 작을 때죠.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은 이 함수가 그려지겠죠. 자, 이 함수가 그려질 텐데 벌써 이 부분이 이렇게 그려졌기 때문에 x축과 평행선을 그어보면 벌써 여기서 두 점에서 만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1대1 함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즉 여기서 요 b값, k죠. 여기서 b값이 뭐가 되든지 간에 상관없이 벌써 이쪽 왼쪽 부분이 1대1 함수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만족시키는 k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 참이 됩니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요. 이 부분이 그려지면 안 돼요, 일단은. 그러니까 이렇게 가서 이 절반만 그려지던가 아니면 여기 전에 일부만 그려지던가 이런 식이 돼야지 뭐 마이너스 1보다 큰 부분이 그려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a 값이요. 자, a 값이 마이너스 1보다는 작거나 같아야지만이 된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겠네요. 자, 니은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1,4는 a 원소다 그랬어요. 이번에 a가 마이너스 1, b 값이 4인 겁니다. A가 자, 마이너스 1을 하면요. 아까 그래프가 아까 마이너스 1보다 작은 범위, 이 범위만 그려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만 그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b 값이 4인 경우에 자, 이쪽 a보다 크거나 같은, 즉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4를 대입해 보면은 x 플러스 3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돼요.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이쯤 어딘가 있겠고요. 이차함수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이렇게 그려지는데 자, 마이너스 1일 때 이 값을 한번 볼게요. 자, 마이너스 1 대입해 보면 2의 제곱 4 빼기 2니까 2. 마이너스 1일 때 2가 나와요. 마이너스 1일 때 2. 자, 요 점을 지나면서 아까 꼭지점 이쪽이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최종적인 그림이 이렇게 되고 여기서 이어지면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까 x축과 평행한 선을 그었을 때 다 한 점에서 만납니다. 그래서 요거는 가능하겠네요. 1대1 대응. 그래서 이거는 원소다. 참이 되겠습니다. 디귿 보면요. 집합 m 플러스 b바, m, b는 a의 원소이고 m은 정수다. 이거를 만족시키는 모든 원소의 합은 5 플러스 루트 3이다. 일단 자, 이거 만족하는 거 찾아야 되겠네요. 그죠? 원소 되는 거. 근데 여기가 m이 되겠죠. 자, m인데 아까 요 값이요. 자, m 값이, 즉 a 값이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고 했어요. 어차피 큰 쪽은 볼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m이 값이 될 수 있는 거 마이너스 1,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뭐 마이너스 2다 그러면 여기까지만 그려지니까 이런 것도 되겠죠. 자, 이거 되는데 이게 다 되는 게 아니라요. 아까 이쪽 그래프 한번 보면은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b 플러스 1, 꼭지점이요.
이게 마이너스 2예요. 여기 보면. 즉, 이 마이너스 2라는 선상에 여기 어딘가에 꼭지점이 있는 거예요. 꼭지점이 있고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이 함수 모양이. 이렇게 그려지기 때문에 이쪽 부분의 그래프가 만약에 마이너스 2보다 이 작은 쪽에서만 이렇게 그려진다면요. 이렇게 그려진다면 여기 사이에 빈 공간이 생기죠. 만약에 여기가 이렇게 그려졌고 이쪽 그래프가 이쪽에서 만약에 뭐 이렇게 그려졌어요. 여기도 이런 부분이 생기면 안 되겠죠. 일단 이렇게 그려지면은 여기 여기 사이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만나지 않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내려와도 안 돼요. 너무 내려와도 안 돼요. 그래서 요 값을 한번 구해 볼게요. F에 숫자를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한번. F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아까 이건 2 나왔고요. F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2 대입해보면 1 나오네요. F에 마이너스 3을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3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4 더하기니까 마이너스 2. 자, 요거까지는 가능해요. 근데 F에 마이너스 4는 이게 더 내려가겠죠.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값 가지니까 이쪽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m 값은 마이너스 1 또는 마이너스 2 또는 마이너스 3 요것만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밑에는 할 필요가 없겠죠. 없고, 그 다음에 아까 그러면 이쪽 F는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질 거예요. 이렇게 그려지고 나머지 이 G에 X 플러스 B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여기가 아래로 볼록인 이렇게 그려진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1대1 대응이 안 되겠죠. 이렇게 선을 그으면. 그래서 이 축이 요거 시작점 있죠. 요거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안 되고요. 요거보다 왼쪽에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축이 이쪽에 있어야지만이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서 이렇게 해서 여기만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래서 축의 위치가 요거 아까 M보다는 작거나 같은 쪽에 있어야 돼요. 그럼 여기서 아까 축의 위치가 이거죠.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b 플러스 1 이 값이 m보다는 작거나 같은 축의 쪽에 있어야 됩니다. 일단. 그리고 아까 여기서 이렇게 이어져야 된다 그랬죠. 이어져야지 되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되고 떨어져 있으면 안 됩니다. 이어져야 되기 때문에 요 m을 대입했을 때 값이 같아져야 돼요. 여기 fm 그 다음에 g의 m 플러스 b가 값이 같아져야 됩니다. fm과 g의 m 플러스 b가 값이 같아져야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1인 경우 볼게요. 자, 마이너스 1인 경우 f 마이너스 1이 2였죠. 이 값이 g의 마이너스 1 플러스 b와 같아져야 됩니다. G에 여기에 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되겠죠. b는 벌써 여기 적용이 된 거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면 여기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면 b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요 값이 요거 2 되는 거니까 이건 풀어볼게요. 요 넘어가면 4가 되고요. B-2가 뿔마 2가 되고요. B 값이 넘어가면 4 또는 0 이렇게 됩니다. 근데 아까 요 조건 만족이 됐죠. 여기가 b가 m이 마이너스 1일 때기 때문에 지금 b가 4를 대입하면 만족하는데 0을 대입하면은 만족하지가 않죠. 얘는 안 됩니다. B는 4 이렇게 돼요. 그래서 m 값이 지금 마이너스 1인 경우에 보니까 b는 4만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 4 이렇게 되고 아까 요거 니은에 구한 요거 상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m이 마이너스 2일 때 볼게요. 그다음 또 아까 f 마이너스 2 값과 g의 마이너스 2 플러스 b 값이 같아야 돼요. 그러면 요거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되겠죠. 이번엔 이렇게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b 마이너스 3의 제곱 되겠네요. 마이너스 2. 이 값이 이번에 1. 이거 넘어가면 3 되고요. B 마이너스 3이 뿔마 루트 3, b 값은 3 뿔마 루트 3 이렇게 돼요. 이것도 아까 이 조건 보면요. 일단은 이제 m이 마이너스 2인 상태고요. 이거 플러스일 때는 되는데 이거 마이너스일 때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면 3 플러스 루트 3 플러스 1 되겠죠. 이거 마이너스 이거 사라지고 나도 루트 3이 남죠? 그러니까 만족하지가 않죠. 그래서 요거 아까 마이너스일 때는 안 되고요. 이거 플러스일 때는 요 부호가 반대이기 때문에 이거는 음수 나와서 됩니다. 그래서 m이 마이너스 2일 때는 b 값이 3 플러스 루트 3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m이 마이너스 3인 경우 보겠습니다. M이 마이너스 3인 경우 f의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2고요. G의 마이너스 3 플러스 b와 같아져야 돼요. 하나 작으니까 이것도 그냥 b 빼기 4의 제곱 마이너스 2 하면 되겠죠. 이렇게. 이 값이 마이너스 2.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지워지고요. 이 값이 0 돼야 되니까 b 값은 4가 되겠네요. 이것도 만족하는지 확인해 보면 m 값은 마이너스 3, b 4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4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3 만족하겠네요. 그래서 b는 4, 즉 m이 마이너스 3일 때 b는 4. 그래서 m 플러스 b 더한 게 원수고요. 모든 원수의 합을 구했으면 어차피 이거 다 요만큼 다 더하면 되겠네요. 다 더해주면은 이거 다 더하면 마이너스 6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더하면 8이니까 2, 거기 3 더하면 5, 더하면 5 플러스 루트 3, 그래서 5 플러스 루트 3이 나오네요. 디귿도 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옳은 건 기역, 니은, 디귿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